나 서포 갈래. 정글 가고 싶지 않아요. 정말 이쁘다 소라카. 에이, 바나나 먹어라. 에이, 바나나 먹어라. 아이고, 바나나를 그냥 도망쳐. 괜찮아요? 아! <laughs> 괜찮아요. 이거 오는 거 하나하나 다 먹으면 됩니다. 이거 하나씩 때려놓을게요. 어허, 제가 생각한 거랑 다르네요. 가요. 오호호호호호호. 야! 오호호호호호호. 이거랑 이거랑, 아우, 40원 달다 달어. 아, 친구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얍! 진님 가서 때리십시오. 아, 너무 아쉬운데? 어우, 달아요 달아. 아우, 입 닦겠다. 오, 이거나 드셈? 이거나 드셈? 이거나 드셈? 저 힐 있으니까 계속 덤벼야죠. 아우, 진님 소심하시다. 아, 저 그 욕먹는 거 도와줄게요. 위쪽까지 올라갈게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괜찮아요? 죽지 않아요? 잡으면 돼요. 딱콩! 너무 아깝고. 오호! <laughs> 헛떨어진 구! 호호! 좋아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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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내 쪽으로, 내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요. 야, 계속, 계속, 계속 때려. 저 믿고 계속 때리세요. 아주 좋았다. 나이스. 좋았다. 오호호! 이게 바로 소라카예요. 부끄러워. <laughs> 소라카한테 아무도 당할 수 없지. 우후후후. <laughs> 도와줘요, 피들스틱. 우후후후후후. 거기 싸운다고? 어머니의 마음으로 합류하겠습니다. 어? 천천히 하면 됩니다. 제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 스턴 걸어버리기. <laughs> 너무 이지한걸. 제가 있어요. 제가 있습니다, 셰님.
무섭지? 앞에서 나대니까. 이게 바로 소라카의 위험. 어디다 쓰세요? 전 여기 있다고요? 아! 아! <laughs> 죄송해요. 궁 썼다. 아무나 오시죠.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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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파! 오호호호호호호. 이지. 크크루크크. 너무 쉽당. 멋진 소라카는 또 여기서 합류해줘야 됩니다. 오! 도망쳐요? 도망쳐요! 멋진 소라카는! <laughs> 아, 죽음을 맞이했고요. 아, 좋았다. 크크, 이지. 쟤네 죽을 때마다 채팅 도배할게요. 멘탈 부서지게. 크크, 이지. <laughs> 아, 항복하네. <laughs> 따란! 행복한 소라카였다.